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얼마 전에 출장 갔다가 사온 이것저것들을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는 비비안웨스트우드예요. 비비안웨스트우드에서는 손수건 2개랑 지갑 하나를 샀어요. 지갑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건 공홈에서 미리 보고 간 건데 긴자식스 매장에서 안 보이길래 사진 보여주면서 물어봤더니 하나 남았다면서 어디서 박스를 가져오시더라고요. 귀여운 곰돌이가 있는 지갑입니다. 여행할 때 지폐랑 동전이 들어갈 수 있는 지갑이 필요해서 샀어요. 가격은 tax free로 29,000엔이었어요. 수납도 해볼게요. 동전도 넉넉하게 들어가고요. 지폐랑 카드도 넉넉하게 들어가요. 너무 귀엽죠? 다음은 손수건이에요. 이 손수건은 긴자 근처에 유라쿠초 마루이 쇼핑몰에서 구입했어요. 유라쿠초 마루이가 제가 다녀온 곳 중에 손수건 종류가 가장 많았어요. 제가 산 지갑에 있던 곰돌이 디자인이 있길래 사봤어요. 가격은 tax 포함 1,100엔이었어요. 너무 귀엽죠? 구석에 작은 비비안웨스트우드 로고도 있어요. 그리고 손수건이 하나 더 있는데요. 이건 미츠코시 백화점에서 구매했어요.
이것도 수건 같은 재질인데 이게 조금 더 부드러워요. 예쁘죠? 다음은 코스에서 산 구름백인데요. 오다이바에 있는 다이바시티 도쿄 프라자에서 구매했어요. 제가 갔을 땐 핑크, 오렌지, 그린 컬러가 있었는데 핑크가 제일 예뻐 보이더라고요. 수납도 많이 될 것 같고 색상도 너무 예뻤어요. 가격은 6,900엔이었고 tax free로 6,370원에 구매했어요. 한국에서 사는 것보다 2만원가량 저렴해요. 일본에서도 인기가 있는 건지 한국 사람이 많이 사가는 건지 인기 상품이라 1인 1개만 구매 가능하대요. 수납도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스투시예요. 스투시에서는 키링 하나랑 티셔츠 하나 샀는데요. 주사위 모양 키링을 샀는데 너무 귀엽죠? Tax free로 3,500엔이었어요. 그리고 검정 티셔츠도 샀는데요. 앞뒤로 레터링이 가득 있는 티셔츠예요. 사이즈는 넉넉하게 입고 싶어서 L 사이즈 구매했어요. 마지막으로 일본이 훨씬 저렴한 러쉬입니다. 페이스 마스크 두 가지랑 스크럽 두 가지를 샀어요. 이건 매직 크리스탈 샤워 스크럽인데요. 상쾌한 민트향이 나는 스크럽이에요. 스크럽이 너무 강하지 않고 촉촉해서 좋아요. 그리고 슈렉팩으로 불리는 마스크 오브 매그너민티도 샀어요. 아마도 한국 러쉬에서 가장 잘 나가는 제품일 텐데요. 바르고 10분 뒤에 씻어내는 wash-off 팩이에요. 산뜻한 민트향에 진흙 같은 제형이에요. 다음은 뷰티 슬림입니다. 이것도 wash-off 마스크인데요. 슈렉팩보다 조금 더 촉촉한 느낌이에요. 러쉬 직원분이 드라이 스킨에 좋다고 하셔서 슈렉팩은 T존에 바르고 이건 U존에 바르면 좋을 것 같아서 구매했어요. 마지막으로 스크럽을 하나 더 샀는데요. 먼 길 오느라 조금 부셔졌네요. 물에 적셔서 마사지 하듯이 사용하는 거래요.
그리고 샤넬 빈티지샵 아모레도 다녀왔는데요. 아무것도 안 샀는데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까봐 찍어왔어요. 클래식 제품이 정말 많고 액세서리류도 많이 있어요. 가격은 매장가보다 비싸거나 비슷했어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다음 주에는 도쿄 돈키호테에서 산 화장품들을 보여드릴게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